사탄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간 아담과 하와의 삶의 자리에 실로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첫째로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여기서 밝아라는 히브리어 파카흐는 시력이 향상되어 더 잘 보게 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보아서는 안 되는 것을 새롭게 보게 되었다는 부정적인 의미를 담보하고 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후 아담과 하와는 죄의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빛의 세계가 아닌 어둠의 세계를 바라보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지난 세기 최고의 명사로 불리었던 헬렌 켈러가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이란 자서전을 썼습니다. 그녀는 평생을 암흑의 세계에서 살았습니다. 그런 그녀가 삼 일간 세상을 볼 수 있다면 무엇을 하길 원했는가요? 무엇보다도 먼저 그녀는 자신을 위해 평생을 희생한 선생님 설리반의 얼굴과 사랑했던 친구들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그녀는 아침에 저 동쪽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보길 소원하였습니다. 밤이 낮으로 바뀌는 기적을 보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루의 일을 시작하기 위해서 씩씩하게 일터를 향해서 달려가는 희망찬 일꾼들의 얼굴 표정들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늘 보고 사는 일상적인 삶의 모습들입니다. 꼭 사흘만 볼 수 있기를 희망했던 그녀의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자서전 마지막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면하였습니다. 당장 장님이 될 것처럼 당신의 눈을 사용하세요. 그리고 모든 감각을 똑같이 최대한 활용하세요. 보고 느끼고 경험하세요. 이 세계의 모든 즐거움과 아름다움에 영광을 돌리세요. 모든 감각들 가운데 볼 수 있다는 것 이상으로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고 축복이고 은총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 선물과 축복과 은총을 누리며 살아왔습니다. 과연 그것으로 무엇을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죄의 눈을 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눈이 뜨이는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선악과 사건 이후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언제나 죄는 두려움을 가져옵니다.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였나이다. 빛을 떠난 인생의 삶의 자리에는 언제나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단절을 의미하는 정신적이고 영적인 징후입니다. 하나님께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부르시는 음성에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 속에서 그만 하나님의 낯을 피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덴마크가 낳은 천재적인 철학자요 신학자인 키르케가르는 창세기를 근거로 하여 불안의 개념에서란 그의 명저를 통해 인간의 본질을 불안에서 발견하였습니다. 전통적인 원죄의 개념을 실존적인 차원에서 새롭게 해석한 것입니다. 그는 원죄를 실존적인 죄성으로 보았습니다. 아담의 불안이 어디로부터 왔는가? 바로 죄로 인한 타락의 결과로 불안이 발생하였다고 보았습니다. 키르케가르는 아담의 불안은 모든 인류에게 실존적으로 일어나는 불안이며 아담의 타락은 모든 인류가 달콤한 유혹 앞에서 넘어지는 타락으로 이해했습니다. 즉 아담과 하와의 죄와 타락과 불안은 모든 단독자로서의 인간이 경험하는 죄와 타락과 불안에 대한 상징적 표현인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흔히들 원죄를 이야기하면서 모든 책임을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에게만 전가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단독자로서 죄에 대한 자기 스스로의 책임을 회피하는 경향성이 있는 것입니다. 키르케가르는 불안을 객관적 불안과 주관적 불안으로 나누어서 이해했습니다. 객관적 불안은 아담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들어온 죄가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까지 영향을 미쳐 그 죄성의 결과로 주어진 불안입니다. 그러나 주관적 불안은 그것과 견해를 달리합니다. 인간은 다른 피조물과 달리 결코 죄성의 불안으로 말미암아 자동적으로 타락되지 않습니다. 인간은 정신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단독자로서 인간이 경험하는 죄는 자기 자신의 실존적 산물입니다.
원죄를 강조하다 보면 인간의 죄에 대한 책임성을 묻기가 어려워집니다. 그것은 나의 잘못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의 죄 때문에 발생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키르케가르는 죄의 보편성뿐만 아니라 죄의 책임성을 인간 스스로에게 강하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의 일반적인 견해와는 달리 키르케가르는 불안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신에게서 찾았습니다. 신의 사랑과 용서 앞에 단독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현세적 행복의 교회를 날카롭게 비판하면서 그리스도를 예찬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리스도처럼 살 때 죄, 곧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워 줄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셋째로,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 아담과 하와의 삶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가요? 그들은 더 이상 책임적 자아로 설 수 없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책임지고자 하는 자아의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모든 잘못을 타인의 탓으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은 아담을 찾아와서 잘못을 뉘우칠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그 기회를 선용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아내 하와의 탓으로 돌리며 모든 책임으로부터 스스로 도망쳤습니다. 심지어 자기 아내 하와의 탓으로 책임을 전가하는데 그치지 않고 이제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 탓으로까지 책임을 전가하는 아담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한 여자가 실과를 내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누구의 책임이란 말입니까? 결국 모든 책임을 하나님에게 전가하고 있는 아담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이 그 여인을 내게 주지 않았다면 내가 결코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말인가요? 리차드 니버의 책임 윤리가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리차드 니버는 그의 명저 책임적 자아에서 전통적 윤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제삼의 윤리로서 책임 윤리를 전개합니다. 목적론적 윤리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선입니다. 옳은 것이 선한 것이 아니라 선한 것이 옳은 것입니다. 그런데 궁극적 목적으로서의 그 선은 각자의 견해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플라톤에게 있어서 그것은 덕이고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있어서 그것은 행복입니다. 서로 추구하는 상이한 목적으로 인해 갈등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목적론적 윤리는 목적을 위해서 모든 수단을 정당화할 수 있는 한계를 갖습니다. 반면에 의무론적 윤리는 옳은 것이 선한 것보다 존재론적 위의를 갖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미 무엇이 옳은 것인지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한 시민사회 구성원으로서 이미 지켜야 할 법과 제도와 관습들이 그것입니다. 단지 시민으로서 그 법을 잘 지키는 것이 최고의 윤리적 행위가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미 주어진 그 법이 선하지 않은 악법이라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여기서 의무론적 윤리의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니버가 제시하는 제삼의 윤리는 바로 책임, 즉 응답적 윤리입니다. 응답하는 존재로서 인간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앞에서 무엇이 가장 적합한 것인가를 묻습니다. 자신에게 행해진 일들을 가장 적합한 차원에서 책임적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회 안에서 그리고 역사 안에서 책임적 자아로 서는 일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결여된 것이 바로 이 책임 윤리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왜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에덴 동산에 두셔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게 하였느냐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시고 그것만큼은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이것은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 인간 사이의 최소한의 관계를 설정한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인간 스스로 아무런 제한 없이 모든 것을 임의로 마음껏 먹고 즐기도록 하셨다면 과연 에덴 동산 안에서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과 자기 자신에 대한 질적 차이를 인정하였을까요? 아마도 스스로 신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주인이 아무런 통제 없이 모든 것을 종에게 다 허락하고 자리를 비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종이 주인 행세를 할 확률이 확실히 커지게 되는 법이죠. 만약에 요셉에게 보디발 장수가 아무런 제약 없이 모든 것을 다 그에게 맡겼다면 요셉이 자기의 주인 보디발 장수의 아내를 범하는 일을 서슴없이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를 축복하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고 누릴 수 있는 권한을 다 주셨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임의로 할 수 없는 것을 설정해 두셨습니다.
왜 그러셨나요? 그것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 인간 사이의 관계를 정확히 설정해 주기 위함입니다. 아무리 자유를 누리고 아무리 모든 것을 임의로 취한다 해도 여전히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존재로 창조되었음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진정한 주인이 누구신가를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 일에 인간이 문제를 제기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인간이 배은망덕한 존재로 전락되고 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선악과 나무를 동산에 두거나 혹은 두지 않는 것은 창조주로서의 전적인 하나님의 절대적인 자유입니다. 그것을 인간이 왜 그곳에 선악과 나무를 만들어서 인간이 죄를 범하게 하느냐고 묻는 것은 인간이 자신이 범한 행위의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참으로 무책임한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가서 너는 내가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왜 먹었느냐고 물으셨을 때 당신이 내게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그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먹였나이다 라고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아담의 모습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철저한 책임 회피 혹은 책임 전가, 바로 이것이 죄를 범한 인간의 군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책임적 자아로서는 결단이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